자, 이십 번 볼게요. 어, 이십 번은 이제 속도, 가속도, 위치 뭐 이것과 관련돼 있는 건데 어, 정리 한번 해볼게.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위치를 위치를 미분을 하면 그거에 뭐야? 속도가 되고 속도를 다시 한번 미분을 하면 우리는 뭐라고 하지? 가속도라고 하잖아요. 거꾸로 가속도를 적분하면 속도가 되고 속도를 뭐 하면 적분을 하면 이제 위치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위치는 이 위치를 한번 미분하면 속도고 얘를 또 한번 미분하면 가속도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가속도는 지금 뭐예요? 속도를 미분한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가속도 여기 지금 에이티 이렇게 있잖아요. 얘는 뭐예요? 속도의 도함수라고. 속도의 도함수야. 얘가 지금 얼마야? 마이너스 육 티 제곱 플러스 얼마? 십이 티 이렇게 생기는 거야. 맞아? 그러면 속도는 뭐예요? 얘를 거꾸로 뭐 하는 거야? 적분한 거겠지? 적분한 거. 맞아? 그러면 자, 속도는 여기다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다시 올게요. 어, 속도는 쟤를 적분한 거니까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음, 얼마가 돼요? 차수 올라간다. 역수 곱한다. 그러니까 이 티에 뭐가 돼? 세제곱 플러스 육 티 제곱 그 다음 적분상수가 나와야 되겠지? 음. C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러니까 C는 뭐냐라고 그러니까 영 집어넣어봐. 그러니까 브이 영, 영 초일 때의 속도다 이런 말이야. 그죠? 그냥 그거를 우리가 C라고 할게요. 자, 이렇게 생긴다라는 소리야. 맞아? 속도가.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T가 양수일 때 점 P의 운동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 자, 운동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 이거 뭐하고 관련돼 있어? 다 속도하고 관련돼 있지. 속도하고. 맞아? 속도가 영이 되고요. 이때 이 속도가 영이 되는 시간에 좌우에서 이 속도의 부호가 어떻게 생겨야 돼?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이렇게 바뀌었을 때 우리는 뭐라고 하지? 운동 방향이 바뀌었다라고 한단 말이야. 운동 방향이 바뀌었다. 그치? 근데 얘는 운동 방향이 바뀌지 않았다라는 소리는 속도 함수가 플러스 플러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고 계속 플러스만 되던가 계속 마이너스만 되던가 이렇게 된다라는 거잖아. 그지? 혹시 극값 기억나? 극값? 극값을 가지려면 어떻게 생겨야 돼? 도함수가 A에서 영 되고 도함수의 부호가 어떻게 생겨야 돼? 좌우에서 바뀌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만약에 이게 도함수예요. f prime x. 그럼 얘가 영 되고 얘가 영 되고 좌우 뿔마 뿔 여기서 뭐가 돼? 그 값이 나오는 거잖아. 근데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고 쳐봐요. 얘네들은 다 플러스지. 그럼 얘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계속 뭐만 하는 거야? 증가만 하는 거잖아. 심지어 얘가 살짝쿵 이렇게 내려왔다고 쳐봐요. 도함수예요, 도함수. 이렇게 내려왔다 쳐봐. 그러면 플러스고 얘 영 되고 플러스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되지? 증가했다가 여기서 영 됐다가 다시 증가하는 이런 놈이 된다고. 아, 그러니까 그 값이 존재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생겨야 되냐 그러니까 도함수가 이렇게 만나던가, 한 점에서만 만나던가 아니면 공중에 붕 떠 있던가 이런 식으로 생겨야 된다고. 또는 도함수가 어떻게 생겼어요? 계속 감소도요. 이렇게 생겼으면 그래프가 계속 감소만 하는 거지. 만약 한 점에서 만나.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뭐가 돼? 이게 도, 이게 도함수다. 감소했다가 영 됐다가 다시 감소하는 이런 형태가 될 거 아니냐고. 이해됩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뭐라고 했어요? 운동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운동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 그 말은 선생님 방금 말한 것처럼 그 값이 없어요. 이 말이랑 똑같다고요. 알겠어요? 운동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 그 값이 없다. 라는 소리랑 똑같아. 그러면 속도의 도함수가 누구야? 얘잖아, 얘. 가속도죠. 가속도. 그럼 얘는 어떤 놈이에요? 가속도. 이렇게 위로 볼록인 포물선이에요. 맞아요? 위로 볼록인 포물선이고 얘가 영 되고 이거요. 정리하면 마이너스 육 티로 묶어내면 어떻게 돼? 티 마이너스 이 이렇게 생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가 영이고 얘가 지금 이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지? 근데 얘가 지금 뭐라고? 얘 가속도야. 그럼 속도 그래프는 자, 여기서 똥똥똥똥똥 여기서 똥똥똥똥똥 이게 지금 시간이다. 그지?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거든. 무슨 말이야? 감소했다 증가했다 감소하니까 이렇게 감소했다가요. 그죠? 다시 이렇게 증가했다가 다시 이렇게 감소한다. 이런 놈이야. 이게 누구라고? 바로 속도함수야. 속도함수. 속도야. 자, 그런데 운동 방향이 바뀌지 않으려면 자, 여기서 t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영 초잖아요. 영 초. 그러니까 이쪽은 볼 필요도 없다는 소리야. 맞아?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놈이겠지. 이 녀석들이 맞니? 음. 이 녀석들이 전부 다 함수값이 부호가 바뀌면 안 된다고. 바뀌면 안 돼요. 바뀌면 안 돼. 즉 만약에 x축이 여기 t축이죠. 미안해요. t축이 여기 이렇게 떠 있다고 쳐봐요. 이게 지금 속도함수야. 맞아? 그러면 얘가 뭐가 돼요? 영 되죠. 여기가 영 되죠. 그러니까 마, 뿔, 마니까 여기서 운동 방향이 어떻게 되냐고. 바뀐단 말이야. 이렇게 생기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야. 맞아? 그러면 어, 쌤, 그럼 이렇게 있으면 되네요. 이렇게 이렇게. 쏘리. 이렇게 있으면 되네요. 아니죠. 얘는 어떻게 돼? 계속 어떻게 돼? 밑으로 내려가는 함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생기면 안 되고 x축이, 즉 미안, t축이 어떻게 생겼어야 돼? 이렇게 생겼어야 돼요. 이해돼요? t축이 이렇게 생겼어야 돼. 즉 속도 함수가 계속 전부 다 부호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가 돼야 된다라는 소리야. 이해돼? 그래야지만 운동 방향이 안 바뀐다고. 심지어 이것도 되죠. 한 점에서 이렇게 살포시 뭐 해도 돼요? 만나는 것까지도 된다고. 아이고, 그래프가 좀 이상하네. 음. 얘가 이렇게 한 점에서 이렇게 만나는 것까지 된다고. 즉 여기가 지금 몇 초예요? 몇 초에서 얘가 지금 극값을 갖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초죠, 이 초.
이게 지금 속도함수예요. 속도함수. 어. 그지? 이를 집어넣을 때 제일 y 값이 크잖아. t 값이. 그지? 브이티 값이. 근데 그놈이 어떻게 생겨야 돼? 이를 집어넣을 때 얘처럼 음수가 되던가 또는 살짝 어때? 접하는 영까지도 된다고. 아, 따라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야? 브이투가 브이투가 영보다 작던가 아니면 같은 것까지 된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소리예요. 오케이? 이렇게 생겨야 된다는 소리야. 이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속도축이겠죠. 이런 식으로 생겨야 돼요 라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를 알, 알아내야 된다는 소리야. 가조건에서. 가조건에서. 자, 그러면 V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그지? 여기다 뭐 집어넣으면 이 집어넣었을 때 라고 하니까 브이투는 얼마야? 이, 팔에 십육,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사, 육에 이십사 플러스 C인데 얘가 어떻게 생겨야 된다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생기겠죠. 그지? 얘가 얼마야? 플러스 팔이죠? 그러니까 넘어가니까 따라서 음, C는 마이너스 팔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는 요런 조건 하나를 끄집어냈습니다. 그지? 가조건에서 요 조건 하나 끄집어냈어요. 그지? 됐어? 자, 그럼 이번에는 엑스 제로 플러스 엑스 포가 영입니다. X라는 건 뭐야? 위치지, 위치. 그럼 위치는요, 위치는요, 속도를 다시 뭐 한 거야? integral, 적분한 거잖아요. 그지? 이게 속도란 말이야. 맞아? 얘가 속도잖아, 얘가. 그지? 그러니까 얘를 다시 적분한 게 위치거든. 그러니까 엑스티는 가봐요. 적분해봐요. 마이너스 차수 올라간다. 역수 곱한다. 사분의 이가 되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죠. 이분의 일 t 네제곱 플러스 차수 올라간다. 역수 곱한다. 얼마야? 이티 세제곱이 되고요. 씨티가 되고요. 그 다음 적분상수가 나와야 되니까 d라고 하겠습니다. 즉 얘가 뭐예요? 초기 위치죠. 엑스 제로. x에 영 대입하면 d가 나오겠지. 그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해설지나 아니면 다른 것들이 이런 거 있잖아. 위치, 위치식은 어떻게 되냐라고 하니까 이렇게 되잖아. 초기 위치. 맞아. 초기 위치 플러스 integral 영부터 t까지 누구를? 속도를 적분한 겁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선생님은 그냥 이렇게 적분을 쭉 써버린 거야. 오케이? 어차피 영 초부터니까 음, 밑에 영 대입 하나 만 하잖아. 자, 이게 저기고요. 그럼 여기에다가 나조건에서 엑스 제로는 뭐예요? d죠, d. 다음 엑스 사는요. 가봅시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의 세제곱, 사 네 개니까 플러스, 그지? 이 곱하기 사의 세제곱 얼마야? 육십사죠? 플러스 음, 그 다음에 사, 어, 얼마야? 사 씨 플러스 D 이렇게 되나요? 음, 뭐가 이상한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이렇게 생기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 두 개를 더한 건데 이거 좀 기- 연산 좀 할게요. 음. 얘하고 얘 약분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이지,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따라서 얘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육십사니까 마이너스 백이십팔이 되고요. 플러스 얘 얼마야? 백이십팔이 되네요. 플러스 사 씨 플러스 d예요. 누가? 엑스포가. 자, 이때 이 두 녀석을 이제 뭐 하라고? 더했더니 뭐가 돼? 영이 됐다라는 소리지. 자, 두 개 더해봐요. 그러면 어떻게 돼? 뭐 어차피 얘는 소거될 거고 d에다가, 그지? 그 다음 사 씨 더하기 d를 더한 거니까 사 씨 더하기 뭐가 돼요? 이 디가 되죠. 얘가 뭐가 돼야 돼? 영이 됩니다. 지금 그 말이에요. 그죠? 뭐 따라서 이 디가 마이너스 사 씨니까 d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 씨다. 이렇게 생기겠다. D는 마이너스 이 씨. 됐습니까? 자, 이제 최종적으로 구하라는 게 뭘 구하라냐라고 하니까 그림 지워버릴게. 엑스 쓰리의 최대값 구하라라고 했잖아요. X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그지? 여기다 이제 삼 대입할 거예요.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네제곱 팔십일이죠? 더하기 이십칠, 삼 제곱하면 이십칠이 이십칠 곱하기 이 하니까 얼마? 오십사. 다음에 더하기 어, 삼 씨 더하기 D 이렇게 생기잖아. 근데 D가 아까 뭐라고 구해놨어 우리가? D가 마이너스 이 씨라고 구해놨죠? 어, D가 마이너스 이 씨예요. 그러니까 따라서 여기다가 D에다가 마이너스 이 씨 집어넣을게요. 그죠? 요 녀석의 최대값 구하라 이 말이거든요. 자, 이거 연산해 볼게요. 이거 어, 얼마 얘가? 얘가 백팔이죠. 백팔. 백팔에서 팔십일을 뺀 거니까 얼마가 되니? 칠, 이십칠이 되네. 맞지? 그러니까 이분의 이십칠이야. 이분의 이십칠. 음, 이분의 이십칠 더하기 어, C 이렇게 생길 거라고. 이게 지금 엑스 쓰리예요. 이게 엑스 쓰리. 오케이. 이게 엑스 쓰리인데 요 놈의 최대값 구하라 라고 했는데 아까 여기서 C가 얼마라고 해놨어. C가 마이너스 팔보다 작거나 같다 하잖아. C는 마이너스 팔보다 작거나 같아요. 근데 우린 이분의 이십칠이니까 양변에다가 이분의 이십칠 더해줘봐. 이분의 이십칠, 이분의 이십칠 더해주면 얘는 이분의 자 마이너스 십육에다가 이십칠을 더한 거니까 얼마가 돼요? 이분의 십일이 되죠. 즉 얘는 얘가 뭐야? 얘죠? 그게 누구야? 엑스 쓰리죠? 엑스 쓰리는요. 뭐보다 이분의 이십칠, 이분의 이분의 이십칠보다 어떻게 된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지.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얘가 뭐가 돼? 최 아, 이분의 십일이요. 미안해. 이분의 십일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얘가 최 뭐가 돼요? 대값이 되겠죠. 최대값.
맞아. 그거를 지금 뭐라고 했어? P분의 Q다 라고 했고 구하라는 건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정답은 얼마가 돼? 십삼이 되겠다라는 소리야. 그지? 자, 속도 가속도 관련된 문제는요. 어, 요즘 수능 대세야. 수능 대세. 어, 이 년 전부터, 작년도 나왔고 이 년 전부터 속도와 가속도와 관련되어 있는 문제는 계속해서 나오니까 꼭 개념 확인해서 풀 줄 알아야 돼. 파이팅!